가운데도 당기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또 한번 이렇게 돌아서 그다음에 얘를 사이드 맞춰서 이렇게 두 장을 겹쳐서 이렇게 짧은뜨기 뜰 거, 쓸 건데요. 이런 식으로 휴대폰 주머니 요거 우리 잘 보시면 처음에 카드 지갑 했을 때 하는 방법이랑 똑같아요. 쭉 카드 지갑은 요만큼 떴지만 길게 뜨시면 끈은 우리 물병 주머니 했을 때 끈 하는 방법이랑 똑같아요. 요런 식으로 이것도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느냐. 처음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세 번째. 이 뒤에도 하나, 둘, 세 번째. 넣어서 처음에는 묶어주셔야 돼요. 주고 한번 이렇게 빼고 사슬뜨기 한번 하고 얘랑 얘랑 같이 잡아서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앞에 거, 뒤에 거 이런 식으로. 내가 조금 더 크게 뜨고 싶다 그러면 요 긴뜨기 하는 거를 똑같은 방법으로 양쪽에 두 개씩 늘려서 계속 더 뜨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어준 부분에 와서는 요거까지 해주시고 사슬뜨기를 한번 그냥 해주세요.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슬뜨기로 해줘야지 이렇게 쪼그라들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코 여기다 다시 넣어서 둘, 첫 번째. 여기 코너 왔을 때는 코너 왔을 때도 사슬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다음 코에 뜨세요. 요게 요렇게 휘어지니까 그냥 한 코에 하나씩만 뜨면 약간 여기 오그라들거든요. 그러니까 사슬뜨기 한번 해주시고 또 쭉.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빼뜨기 한 부분 나왔잖아요. 기둥 세우고 거기도 여기가 코야, 여기. 그 다음에 예. 이게 코가 하다 보면 똑같이 떴는데도 잘 안 맞거든요. 그럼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남는 코 있는 부분을 한번 그냥 더 뜨세요. 그래도 한 코 정도는 그렇게 해도 아무 이상 없으니까. 자, 여기 또 세 번째 코까지 해주시고 사슬뜨기 하고 또 세 번째 코에서 쭉 짧은뜨기. 똑같은 실, 똑같은 사람이 떠도 이 모티브도 사이즈가 틀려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다 붙여놓으면 큰 차이 없으니까. 뒤에, 뒤에, 뒤에도. 자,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바로 끈을 들어갈 건데, 우리 물병 주머니 했을 때 하는 방법이랑 똑같은데 물병 주머니 할 때는 끈을 좀 짧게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메고 다닐 거니까 길게 할게요. 여기서부터 사슬뜨기 길게 하려면 한 이백 호 하셔야 돼요. 사슬, 자, 이렇게 해서 이 V자가 나란히 실이 꼬이지 않게 나란히 쭉 펴주신 다음에 이쪽, 이쪽 편에 아까 실 묶었던 데 있죠? 거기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고 한 번 더, 혹시 모르니까 똑같은 자리에다 한 번 더 짧은뜨기 하고 다시 반대로 빼뜨기 쭉 뜰 거예요. 빼뜨기. 요거 V자에 한 줄에 넣어서 감고 그냥 빼는 거예요. 근데 너무 또 당겨 주시면 끈이 쪼그라드니까 여유 있게 쭉. 이쪽도 이렇게 돗바늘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넣고. 근데 실이 이렇게 짧을 때는 또 코, 코바늘이 편하고 주시면 가서 이렇게 메고 다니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를 백팔십 호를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게 길면 이렇게 묶어서 메고 다니셔도 돼요. 이제 핸드폰 무게가 있어서 조금 늘어나니까 묶어서 메고 다니셔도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이거 모티브를 살짝 변형한 모티브를 이용해서 목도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